잃은 양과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탕자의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연속해서 한 영혼을 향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합니다. 두 아들이 있었어요. 큰 아들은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가 이 말썽입니다. 뭔 바람이 났는지 대뜸 아버지에게 내 재산의 몫을 미리 달라라고 요청을 해요. 원래 유대 사회에서는요, 그 재산 상속은 아버지의 임종이 이제 임박할 때 이제 이루어지는 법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멀쩡히 살아있음에도 이 재산을 요구하는 것은 당시의 이 관례법상 아주 그 불효 중에 불효입니다. 저 가르쳐 주시던 교수님은 이거는 그 폐륜이라고까지 거칠게 언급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아버지는 이 둘째 아들의 이 요청대로 그 재산을 이제 나눠줍니다. 그리고 둘째는 재산을 싹 다 모아가지고 받은 재산을 싹 다 모아서 먼 나라로 갑니다. 재산을 요구한 것은 이 사업을 하거나 뭐 다른 꿈이 있어서 무언가 어떤 조금 더 뭐 건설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었고 유흥비로 쓰기 위해서였습니다. 유흥비로. 13절 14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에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해외에 좋은 곳에 좋은 곳에 돌아다니면서 흥청망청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써버린 거예요. 그러다가 완전히 그 거지꼴이 되었어요. 둘째 재산 분할의 동기도 상당히 불순하고 그 쓴 내역도 어떻습니까? 갈 때까지 간 타락이었죠. 예, 둘째 아들은요, 타락한 자식이었어요. 이어 그 결과는 아주 참혹한데 15절을 보십시오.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돼지 치는 일을 하는데 돼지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없어서 굶주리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비참한 자신을 보자니 눈물이 나고 집 생각이 나는 거예요. 돈을 흥청망청 그렇게 탕진을 하면서 썼을 때는 아무런 집 생각이 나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완전히 거지 꼴이 돼 보니까 그때가 돼서야 집 생각이 나고 또 집에 있는 아버지 생각, 식구들 생각이 이제 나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 집에는 맛있는 것도 있고 따뜻한 방도 있고 지금 내가 여기서 뭘 하는 건가? 왜 내가 그렇게 그런 짓을 저질렀나? 후회가 막 밀려오게 됩니다. 이내 염치불구하고 아버지한테 다시 가고자 해요. 그래도 우리 아버지는 나를 버리지 않고 걷어주시지 않을까. 그런 겁니다. 18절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자식 취급 못 받고 품꾼 취급 받아도 좋으니까 다시 아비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이 온다라는 소식을 듣고 어떻습니까? 지금 버선발로 나가는 것이다 이거예요. 아들을 막 맞이를 해요. 기쁘게. 그리고는 끌어안고 그 비참한 몰골의 그 아들을 보면서 어떻습니까? 그 슬픔과 기쁨의 그 교차되는 그 눈물을 흘립니다. 20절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아직도 거리가 멀어요. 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서 측은히 여겨서 달려가 뛰어가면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그 이산가족 상봉하듯이 그 장면을 상상하면은 지금 이 아비가 이 자식을 맞이하는 이 장면의 그 모습하고 전혀 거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가끔 지금은 이제 유튜브에 뭐 여러 옛날 영상들이 이제 있어서 전에 이산가족 상봉한 그 영상을 보는데 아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도 어렸을 때 봤었던 그 기억이 나는데 뭐 지금은 뭐 그런 더 이상 그 방송이 지금 우리가 보기가 어렵지만 정말 예전에 그 이산가족 그 방송을 이렇게 보는데 정말 식구가 만나서 정말 그 목을 끌어안고 전화 통화로 넘어오는 그 목소리에 막 흐느껴 우는데 아 정말 저도 가슴이 저밀더라고요. 여러분 그 장면하고 똑같습니다. 네, 그 장면하고 아비가 이 둘째 자식을 맞이하는 그 장면, 네, 그 마음이. 둘째 아들도 어떻겠습니까? 울고 불고 했겠죠. 네. 얼마나 후회가 되고 내가 아버지한테 이렇게 패역한 짓을 저질렀는데 우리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맞이해 주는구나. 정말 참회와 기쁨, 감사가 그 눈물 속에서 다 흘러나왔겠죠.
여러분, 죄인 하나가 회개해서 하나님 품으로 오는 마음을 예수님께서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여기서 아버지는요, 하나님이고 아들은 이방인 죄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여러분 궁핍해 봐야 하나님을 찾아요. 그게 참 희한합니다. 이 고난이 있어야 하나님을 찾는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고난 끝에 하나님을 찾는 이들이 우리 교회의 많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고난이 없으면은 사실 하나님을 잘 찾지 않아요. 그것이 꼭 경제적인 고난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마음의 고난, 어떤 관계 가운데서 고난, 이 살다가 얻게 되는 그런 어떤 이 고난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심정을 파고드는 그 고난, 그 끝이 있단 말이죠. 그 끝자락에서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나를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스스로 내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때가 돼서야. 여러분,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서 재산을 달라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 얘기가 뭡니까? 그 재산이 있으면 내가 내 인생을 더 즐겁고 행복하게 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 아니에요. 결국은 그 순간에 둘째 아들의 구원자는 누굽니까? 자신이었던 거예요. 그죠? 자기 자신이 자기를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돈 갖고 먼 해외에 나간 거예요. 그렇게 하면 내가 훨씬 더 즐겁고 재미있고 아주 그렇게 내가 상상, 나래를 펼치면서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을 구원했습니까? 아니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합니까? 파멸의 구덩이로 끌고 가버렸어요. 이 말씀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그런데 그거를 그 순간에는 깨닫지 못해요. 돈이 있을 때, 건강이 있을 때, 그리고 주변 관계 있을 때, 가족이 여전히 있을 때, 그 순간은 깨닫지 못해요. 무언가 주변에 나에게 뭔가 내가 믿고 의지하는 그것이 있을 때는 마치 그것이 나를 도와서 내가 스스로 내 인생을 건져 올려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느 끝자락에 가게 되면 결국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이 축복이다라고 하는 얘기가 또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축복일 수도 있다.
죄인 하나가 회개해서 하나님 품으로 오는 마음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여기서 아버지는요, 하나님이고 여기서 아들은 이방인, 그 죄인을 의미합니다. 감사한 것은 그 하나님께서 무너진 나를 내쫓지 않고 어떻습니까? 목을 안고 끌어안으며 입을 맞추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내가 전에 지은 죄를 묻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아비 품에 안긴 그를 먼저 반기세요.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이 집 나간 둘째를 위해서 옷을 준비하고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열어요. 우리 아들이 돌아왔다. 우리 아들이 돌아왔다. 죄인이 회개하면 천국에서 잔치가 열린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 잔치가 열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왔을 때 하늘나라에서 여러분 잔치가 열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잔치가 열렸습니다. 여기 그 집에 원래 있었던 첫째 아들을 이제 조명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이 모습을 봐. 아니, 저놈은 하고 입을 맞추 송아지 깨끗한 옷을 둘 아버지 뭐예요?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너도 일로 와서 함께 같이 잔치에 참여하자. 야, 네 동생이 집에 들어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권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첫째는 그런 권하는 그 아버지에게 대듭니다. 29절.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가지고 나와 내 벗으로 내 친구하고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저한테 염소 한 마리도 잡아주신 적이 없잖아요.
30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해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아버지, 저 둘째 놈 들어왔는데 송아지까지 잡고 창녀하고 뒤눈군을 하고 재산 다 탕진하고 들어왔는데 아버지 이게 뭡니까 도대체? 여러분 어떻습니까? 첫째의 마음이 이해도 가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이 첫째라고 해도 이럴 것 같지 않아요? 여기서 첫째는요, 바리새인을 상징합니다. 둘째는요, 이방인이에요. 유대 백성, 이스라엘 백성 외에 밖에 이방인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었고, 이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이미 오래전서부터 하나님을 알고 믿었던 사람들이죠. 이들이 첫째 아들이고요. 이 이방인은 둘째 아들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은 아예 버린 자식이라고 생각을 했죠. 이 이방인들, 자기들 외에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이 비유를 드시면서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 입장에서 이 이방인은 둘째인 것이죠. 자신들은 항상 율법을 끼고 다니고 제사도 지내고 신앙생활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방인이 그간 뭘 했냐라는 거죠. 저 이방인들은 도대체. 그리고 또 세리와 또 그 죄인들이라고 일컫는 그 사람들은 도대체 뭘 했냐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와서 저 이방인들을 품으니까 어떻습니까? 이 도끼가 서는 거예요. 왜 저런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어쩌고 저쩌고 구원이 이렇고 저렇고 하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어저께 말씀에서 상고했듯이 그들과 함께 예수님은 또 밥을 드셨단 말이에요. 식사를 하셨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어제 그 모습을 보면서 바리새인들이 아주 그냥 그 눈에 도끼가 서려서 그 예수님과 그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았습니까? 그러고서 지금 오늘의 이 탕자의 비유가 그대로 연속해서 나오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오직 자신들만이 첫째 아들인 선민이에요. 선택받은 하나님의 민족인데, 그리고 저들은 죄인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15장의 첫 시작을 보십시오. 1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모든 세리와 죄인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라고 했죠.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와. 바로 이들이 둘째 아들인 탕자인 것이에요. 말씀 밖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 고난의 끝에서 누굴 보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집으로 들어온 것이에요.
그런데 둘째가 뭐라고 그럽니까? 2절을 보십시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리려 돼요. 이 첫째 아들이 수군거리는 거예요. 지금 똑같은 이 비유인 것입니다. 아버지, 아니 나한테는 염소 잡아준 적이 있습니까? 뭐 한 적이 있습니까? 근데 왜 저 둘째한테 저런 것까지 해주는 겁니까? 지금 수군거리는 거죠. 지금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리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그대로 이것이 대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것을 깨시려고 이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저들도 어떻습니까? 다 이방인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둘째 아들이라는 거예요. 둘째 아들이라. 그렇게 아비가 못난 자식이라고 할지라도 그를 품는 것이 아비의 마음이듯, 아비가 못난 자식이라고 할지라도 그 아비가 자식을 품듯이 하나님의 마음도 바로 이 이방인을 향해서 열려 있다라는 것이고, 바로 이 열려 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결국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저들이 죄악에서 둥글다가 깨닫고 울며 올 때 기대할 수 있는 그분임을, 바로 그 아버지라는 것을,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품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또 우리 뭐 교회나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을 하고, 뭐 교회 생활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생활을 해 나갈 때 적용할 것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가지고 내가 뭐 오래전서부터 믿었다고 해서 모태신앙이라고 해서, 뭐 아니면 주일학교 때서부터 신앙생활했다고 해서 믿은 지 꽤 오래되었다고 해가지고 안 믿는 자들을 우리가 바라볼 때 첫째의 마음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주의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아, 나는 이렇게 하나님을 먼저 믿고 저들은 밖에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도록 여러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외에 다른 민족, 그 기독교가 아직 제대로 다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그 민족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시각을 조심을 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도 전에는 누구였습니까? 우리도 둘째였습니다. 둘째. 우리도 이방인이었어요. 이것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수요 성서학당 시간에 한국 기독교회사를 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한국 기독교회사에서 보여지는 그게 뭡니까? 우리가 둘째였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땅에 누가 왔습니까? 선교사들과 그 토마스 선교사님과 수많은 젊은 선교사님들이 이 땅 가운데 왔죠. 네. 여러 복음이 이 땅에 들어왔죠. 첫째가 왔어요. 첫째가 왔다면 첫째 아들이 온 거예요. 그죠? 네.
우리도 지금의 말씀에 나온 이 첫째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린 다른 첫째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믿은 사람들로서. 이 둘째를 포용할 수 있는 첫째, 맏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어 말씀합니다. 이 첫째 아들에게 31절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다. 다 네 것이로되 이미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둘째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듯 우리 첫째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기에는 차별이 전혀 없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적용합니다. 아버지와 둘째 아들은 누구를 상징한다고 했습니까? 첫째는 누구입니까? 혹 내 모습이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는 첫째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않았습니까? 먼저 믿고 오래전에 믿은 것으로 믿음의 그 텃세를 누군가에게 부리지는 않았습니까? 내가 너그럽게 이해와 포용을 할 수 있는 이는 누구입니까? 나는 이 둘째에게 똑같이 아버지와 함께 같이 달려가는 그 첫째입니까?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적용하면서 좀 더 포용하고 너그럽게 이해할 수 있고 함께 하나님의 그 사랑을 향해서 함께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탕자를 향한 그 아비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서 너그럽고 포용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함께 또한 달려갈 수 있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소명의 공동체를 봉사하며 섬겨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공동체에 또한 우리 교회에 또한 이 땅에 더 많은 둘째 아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나갈 수 있고 복음을 더욱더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